안녕하세요. IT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스냅드래곤 800의 게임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이 있죠. 스냅드래곤 800은 이미 출시된 지 5년은 됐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게임을 옵션 타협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테스트할 게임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입니다. 네로제에서 파밍해 보겠습니다. 강화 재료를 모으기 위해서는 파밍 노가다가 필수적이죠. 멈춤이나 끊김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미세하게 잔렉, 프레임 저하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부드럽게 진행되며 게임에 지장을 주거나 거슬릴 정도의 렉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브레이브 체인으로 공격해 보겠습니다. 보셨나요? 갑자기 프레임 저하가 발생했어요. 멈추는 건 아닌데 보시면 갑자기 느려졌죠? 이런 현상이 종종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지난번 노바라이트 2 영상에서도 감지가 됐는데 아무래도 출시된 지 오래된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최적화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보구를 사용하면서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총 2번 보구를 사용한 결과 느려짐 현상은 있었지만 끊기거나 멈추진 않았습니다. 이번에 테스트할 게임은 최근 1주년을 맞이한 붕괴3입니다. 옵션은 중간, 각종 부가 효과를 모두 켠 상태로 진행했습니다. 붕괴를 원래 제가 저번에 미디어 패드 이후로 접었었어요. 솔직히 붕괴가 되게 콘솔 게임처럼 그래픽은 좋은데 스토리가 약하고 캐릭터 수가 좀 적어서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1주년 하면서 각종 선물을 주고 또 복귀 유저 보상을 주니까 한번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붕괴3는 페그오와는 다르게 쾌적한 플레이가 불가능했습니다. 옵션을 좀 더 낮춰야 할 것 같아요. 차라리 돈을 좀 더 쓰더라도 G5처럼 스냅드래곤 820이 들어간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스냅드래곤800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10만원도 없다, 학생이다, 그런데 게임용으로 공기계를 하나 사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스냅드래곤 800으로는 붕괴를 즐길 수 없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각종 부가 효과를 전부 끄고 중간 옵션에서 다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부가 옵션만 껐을 뿐인데 렉이 거의 사라졌어요. 이제 제대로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제가 스킬을 막 쓰고 버튼도 막 누르는데도 부드럽게 돌아가죠. 스냅드래곤 800은 아직도 현역입니다. 만약 내가 붕괴3용 공기계를 사고 싶은데 5만원도 없다 그러신 분들은 중고로 한 3만원 정도면 사는 G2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사실 스냅드래곤 821이 들어간 미5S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게임용으로 쓰다 보면 배터리가 떨어지다 보니까 게임 전용 공기계를 하나 더 마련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근 베가 LTE-A를 다시 상자에서 꺼냈습니다. 이번에 테스트할 게임은 소녀전선, 소전입니다. 제가 동영상 15분 제한이 걸린 관계로 플레이 장면을 길게는 못 보여드리고요. 대신에 중재조 하는 것까지 포함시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반 렉 없고요. 전투에서부터 인형 획득까지 모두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보시면 턴이 끝나고 이동 장면에서도 아무런 렉이 없고요. 게임 중에 제대를 움직인다든지 하는 장면에서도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사실 저는 소녀전선이 렉이 걸릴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잘 돌아갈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도 인기 있는 게임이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꺼내서 한 판 해보게 된 거예요. 이번에 테스트할 게임은 벽람향로입니다. 보통 소전하고 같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한때는 같이 돌렸는데 계속 노가다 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접었던 게임입니다. 오랜만에 들어갔더니 복귀 유저 보상을 주네요. 불인 획득 장면에서 아무런 렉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시간 관계상 전투 장면은 많이 보여드리지 못합니다. 이번에는 데레스타를 게임 테스트로 추가하면서 다른 게임들 분량이 줄게 됐어요. 그리고 배그랑 월드 오브 탱크 블리츠도 테스트를 했는데 이건 15분 제한이 걸리는 관계로 2편 영상을 조만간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벽람향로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렉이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소녀 전선보다는 화면상의 효과가 많기 때문에 탄막 슈팅이잖아요. 그래서 좀 사양이 약간은 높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고, 이것도 잘 나가는 게임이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렉이 없기 때문에 내가 벽람 향로를 돌릴 공기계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냅드래곤 800이 들어간 기계, 보통 G2뿐만 아니라 대체로 10만원 미만이에요. 아무거나 구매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래됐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터리는 짧겠죠. 이번에 테스트할 게임은 데레스테입니다. 저는 데레스테를 사실 접었다가 한 2년 만에 했어요. 제가 리듬 게임을 요즘 거의 안 했기 때문에 틀리는 것도 많고 아직 게임에 적응을 잘 못했어요. 싱크 조절도 안 했고요. 그래서 실력보다는 그냥 게임이 렉 없이 잘 돌아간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테스트할 곡은 네이션 블루입니다. 옵션은 중옵이고요. 제가 쿨 속성 캐릭터가 제일 육성이 잘 된 관계로 쿨 속성 곡 2개로만 테스트를 할 거예요. 초반부에는 렉 없고요. 솔직히 제가 엑스페리아 Z2, 그러니까 스냅드래곤 801이 들어간 스마트폰을 쓸 때 풀옵으로 잘 했던 게임입니다. 그래서 풀옵은 잘 될지 모르지만 중옵에서 렉이 걸릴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실제로도 렉이 없었고요. 시간 관계상 초반부하고 하이라이트 부분, 그 다음에 끝부분 플레이 장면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데레스테용 공기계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스냅드래곤 800이 들어간 스마트폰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는 풀옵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레스테에서 가장 높은 옵션입니다. 노래는 Never Say Never라는 시부린이 단독으로 부른 노래로 진행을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제 캐릭터가 쿨 속성이 제일 높기 때문에 쿨 속성 곡입니다. 프로 난이도로 했더니 좀 어렵긴 하네요. 사실 제가 리듬 게임을 잘하지는 않습니다. 레귤러 난이도에서도 진짜 집중해야지 겨우 풀 콤보 나올 정도예요. 일단 초반부에서 게임에 지장을 줄만한 렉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방금 잔렉이 발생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노트가 한 박자 느리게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스냅드래곤 800에서 풀옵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